LH 문제도 업무 보고에서 이야기가 됐는데요.
네.
네.
관련해서 이건 대단히 중요하다. 이 얘기를 좀 집중적으로 다뤄야 될 것 같다라고 매불쇼에 노크를 해주신 분이 계셨으니 바로 이광수 대표님입니다. 박수로 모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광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자, LH 문제 관련해서 한 장면을 보고 올 텐데요. 이 장면 우리 이광수 대표가 그동안에 매번 했던 얘기야.
어.
매번 했던 얘기.
어.
음.
아니 왜 공공이 개발할 때 고생은 고생대라고 왜 나쁜 데다가 개발하고 좋은 데는 민간에만 주냐.
아, 위치 자체를.
아니 LH가 좋은 데다가 개발하면은 될 거 아니냐. 이 얘기를 매번 강조를 했는데요. 그 장면이 이번에 업무 보고에서 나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제일 좋은 자리는 용적률 높여가지고 일반 택지를 분양을 하고, 공공임대는 저기 구석대기에 제일 안 좋은 데다가 다 몰아가지고 짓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딱 떠오르는 게 공공임대 싸구려 나쁜 지역에 어려운 사람만 모여 사는 거야. 이런 좋아할 리가 없죠. 공공주택 또는 공공주택 중에서도 만약 임대 이런 거면 그거를 역세권에 좋은 데다 하세요.
오, 이광수. 이광수 대표님이 매번 했던 얘기야, 이 얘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말이고, 그리고 한국의 부동산 시장을 어쩌면 크게 바꿔낼 수 있는 그런 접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공공의 질이 좋아져야 이렇게 사익이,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탐욕이 줄어들어요.
그 얘기 항상 하셨어.
예, 그래서 복지국가는 공공의 질이 계속 높이는 게 복지국가고 선진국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발전할수록 점점 공공의 질이 낮아져요.
음.
오래되니까. 특히 주택 같은 경우에 공공이 주택 공급한다고 그러면 전부 다 작은 평수에, 그리고 아까 말씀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외곽에 그런 곳에서 그냥 힘들게 다니라 이거죠.
그러니까.
그다음에 다 어떠냐면 심지어 페인트도 다르게 칠해요. 대한민국에서는 공공임대를.
와, 구별하는 거야.
그렇죠.
와.
차별이지 사실은. 구별이 아니고 차별.
그렇죠. 그래서 강남의 재건축 아파트를 가보면 공공임대주택은 문 앞, 정문 옆에다 짓는데 회색 페인트를 칠해버려요.
와, 진짜.
와.
그건 너무
아, 실제야 근데 임마 이 자식아.
놀랍지 않습니까?
어.
놀라운 일이야 이 얘기.
그리고 심지어 벽을 쳐요. 그리고 애들을 못 사귀게, 못 넘나들게 해요.
아,
아, 너무 잔인하다.
이런 대한민국의 현실이었습니다.
예.
이런 상황 속에서 모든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나도.
욕망이 생기지.
그렇죠.
그럼.
그렇죠.
그러면서 점점 더 탐욕은 커지고 공공에 대한 불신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빨리 대출받아서 집 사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그렇지.
그런데 여기에서 큰 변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 얘기를 한 어떤 대통령도 없었어요.
아.
예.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전 의미가 있었고.
이광수 대표님의 영향을 좀 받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니, <laughs>
어떻습니까? 수줍어합니다. 아, 우리가 워낙 얘기 많이 한 건 사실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잠깐 이 말씀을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 인서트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공공의 질을 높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
아, 얘기. 정말 중요한 얘기야. 진짜 중요한 얘기야.
그래서 제가
아, 요거는 이지선 씨의 내레이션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공공이 훌륭하면 개인은 사유재산과 개인적 욕망에 덜 집착하게 된다.
네, 그렇죠.
아.
아, 진짜 이건 되게 짧은 문구인데 진짜 중요한 얘기야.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사업을 넘어서 이건 철학적 문제예요. 그 철학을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지. 아,
그래서 전 놀랍다.
아, 희망을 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왜냐면 방향성이 제대로 가면은 디테일은 조금은 삐걱거리더라도 우리 또 희망 볼 수 있잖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구체적인 면에서도 사실은 이번에 또 놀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하냐면 LH 돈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아, 빚 많은데요.
그게 실제적이죠.
빚 많은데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수치를 보면 LH가 부채 비율이 120% 정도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보수 언론들이나 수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LH가 돈이 어딨어? 그런 공급 활동이 그런 얘기하죠.
빚 많아.
근데 정확하게 지적합니다.
요 부분 지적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그 얘기 같이 들어보시죠.
자, 잠깐만요. 요 방금 같은 이런 얘기하며 항상 따라붙는 게 LH 돈 없다.
네.
LH 빚 많다. 헛소리 하지 마라. 너 왜 이렇게 허황된 망상에 사로잡혀 있냐.
그렇죠.
이렇게 갑니다. 이 부분까지 정확하게 또 파고 들어갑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업무 보고 함께 보시죠.
이 저기 부채를 차지하는 거에 제일 큰 부분이 임대보증금이죠.
예.
근데 사실은 임대보증금의 그 부채는 그 부채 이상의 자산을 자산으로 담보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만약에 그 저기 임대보증금 부채 부분을 임대자산하고 떼가지고 아예 LH에서 떼서 예를 들면 옛날 주택관리공사처럼 주택공사처럼 아예 임대주택관리회사를 공공주택관리회사를 따로 만들어서 떼버리면 LH의 부채 비율 문제는 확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작년 연말 기준으로 한 122%가 됩니다. 그러니까 임대주택 임대 부문은 높은데 나머지 투자 부문, 기타 부문을 다 합치면 한 122% 정도 됩니다.
임대를 딱 떼내면 매우 우수한 재정 상태 아니에요, 그러면? 122.
예, 상대적으로 우수합니다. 그 160조 부채 중에 100조 정도가 임대사업 관련 부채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기술적으로 뗄 수도 있고 전문화할 수도 있지 않냐 그 말이에요.
예.
그럼요.
그것도 검토를 한번 해보세요.
예.
와.
조금 더 부연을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H가 그런 사업을 하는 거 좋다. 그런데 LH가 돈이 어딨냐? 부채가 많잖아. 공기업이 부채 많으면 나라가 위태로워지는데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네.
근데 그 속내를 살펴보면 LH가 어떤 부채가 많냐면 공공주택을 분양하면서 그리고 임대하면서 그 예를 들어서 주거 취약계층한테 보증금을 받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야 임대주택을 살 수 있으니까.
네.
그 임대보증금을 부채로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회계적으로는.
아, 네.
이해하셨죠? 회계적으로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갖고 있는데 전세 내줬어요. 그걸 빚으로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그렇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건 부채를 볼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다.
아.
떼어내면 그건 자산이 더 큰 거 아니냐.
아. 아.
그러면서 그걸 떼어내면 부채 비율이 훨씬 더 낮아지고 LH는 자산 여력이 충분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또 한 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LH는 일종의 디벨로퍼입니다. 시행사요.
음.
부동산을 시행하는 회사 중에서 LH는요. 부채 비율을 122%라고 그래도 가장 낮은 부채 비율이요.
음. 아.
무슨 얘기냐면 전 세계에서 어떤 디벨로퍼도 부채 비율이 이렇게 낮은 회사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500%가 넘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호건설 이런 디벨로퍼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네, 한호공사.
심지어요. 그런 회사들은 1000%가 넘어요.
아, 그래.
그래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땅을 먼저 사놓고 대출을 받아서 사업을 시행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아. 아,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일반적으로 높은 게 불가피해요. 그런 입장에서 LH의 부채 비율이 높다는 건 어불성설입니다.
아.
그런데 심지어 숫자까지 얘기하면서 LH 괜찮아, 사업을 해 라고 하는 거죠.
아. 아.
이제는 어떤 변명도 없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120%라고 하는데 부채율이 이걸 고스란히 그냥 다 인정하고 가더라도 부채율이 높은 것도 아니야.
그렇습니다.
그런데 따로 떼면은 이거는 확 내려가.
더 낮아요.
아. 그러니까 LH가 돈 없어서 뭐 좋은데 개발 못한다는 얘기 하지 마.
그동안 계속 그 변명만 해왔어요.
그만해, 그 얘기.
그렇죠.
<laughs> 그만해. 진짜 말이 안 맞잖아.
그만해야 돼요. 그만해야 돼.
어.
그리고 말씀하세요.
저는 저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LH 이제 없앨 때 됐다라고 주장했던 사람이거든요.
어.
그게 왜 그러냐면요. 광역시도별로 주택도시개발공사가 다 있습니다. 우리 근접성의 원칙에 의해서 어디에 개발하면은 수요가 많은지는 시도가 더 잘합니다.
음. 아.
시도에서 하면 되고요. 그리고 주요 업무들 필요한 거는 다시 국토부로 환속시키면 됩니다.
네.
실제로 LH가 주택공사하고 토지공사하고 합쳐지면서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요.
음.
임원진들의 숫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이야기는 조직이 역피라미드 구도가 돼가지고 굉장히 효율성 없는 조직이 돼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 이권 카르텔이 형성되기 쉬운데.
<laughs> 그까지는 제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아니 맞잖아요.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원래 그렇잖아요.
네, 잘
그렇죠. 큰 조직일수록.
역피라미드면 그 이권 카르텔 형성되지.
아시겠지만 실제로 LH가 이제까지 땅 장사한 거예요. 수용용 때려서 택지 싸게 싸가지고 택지 개발해가지고 민간에다가 땅 팔아버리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까지 한 일이었고, LH가 만든, 우리 직접 만든 아파트 이름 기억하세요? 휴먼시아라고.
아, 휴먼쇼 들어봤어요.
그거 속으로 뭐라고 하는지는 제가 차마 말 못하겠어요.
네.
그런 식으로 수십 년을 해온 게 LH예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땅 장사를 했는데 땅 장사도 제대로 못했어요.
제대로 못했어. 그게 핵심이야.
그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대통령이 어떤 말을 하냐면 땅 장사? 그거 왜 이익도 제대로 못 봤어?
그렇지.
이익 챙겨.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자료 두 번째 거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서 이런 사업이에요. LH가 어떤 권한을 갖고 있냐면 땅을 강제로 일종의 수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거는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개인의 재산권을 박탈하는 거죠.
그렇지. 네, 맞습니다.
엄청난 권한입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이익이 생기는데 그런 땅을 그래서 용지를 예쁘게 잘 만든 다음에 저렇게 민간 건설사한테 팔아요.
음.
그럼 민간 건설사는 거기에다가 택지를 받아갖고 분양을 하는데 분양 수익률이 30%가 넘게 나옵니다.
음.
놀랍죠.
음.
그러니까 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런 좋은 땅을 파냐? 그냥 LH가 사업해.
네가 하면 되지.
그렇죠.
왜 민간 좋은 일을 시키냐?
오.
그렇습니다. 저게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저렇게 되면 LH가 공급하는 아파트는 분양가가 낮아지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시장에서 싼 아파트가 쉽게 말해서 누구나 살 수 있는 아파트가 공급되면 부동산 시장 안정화도 도움이 되겠죠.
안정화되고 좋은 위치.
근데 좋은 위치에.
맞습니다.
예.
소비자도 혜택 보고.
근데 좋은 위치일수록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팔아버려.
그건 완전 미친 거지.
그렇죠.
아니 그동안에 대장동 왜 민간에게 다 퍼줬냐고 해놓고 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냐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좋았어.
네. 그래서 이런 전반, 그러니까 LH의 변화를 하는 건 한국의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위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핵심을 찔렀다고 보고 있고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이 LH의 일종의 개혁 그리고 혁신 더하기 거기에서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한 철학적 접근까지 이번에는 점수를 드리면 99점 드립니다.
네. 와.
와.
야, 이거 난리 났네.
제가 굉장히 짜거든요. 네, 99점.
그동안에 매번 그 소리치고 눈물 흘리고 막 그러셨는데 너무 많이 주시네.
네, 네, 좋습니다. 아.
와, 굉장히 감정이 조울이 심하시네.
좋은.
<laughs> 부동산 관련해서는 조울이 심해.
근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또 하나 더 첨언을 드리고 싶은데 이런 부분도 있어요. 이제 공급과 관련해서 찬반론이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충분히 공급이 있는데도 사람들에게 돌아가지 않고 있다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찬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느 쪽 옳다고 말씀을 안 드리는데 그분들의 말씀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공급을 민간 영역으로 주도하면서 실제 필요한 곳에 공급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건설 경기만을 일으키기 위해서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네.
LH공사가 저런 식으로 공급을 하게 되면 이분들의 주장을 깰 수 있는 거예요.
네.
신규 공급이 되더라도 수요자에게 직접 가는 공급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집값을 올리기 위한 공급이 아니라 그동안 공급을 정부에서 한다고 해도 집값이 안 떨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건설업자들이 중간에 껴가지고 올리는 쪽으로 공급을 했기 때문인데 그 구조를 깨버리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아무튼 이번 업무 보고 중에 이 진짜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장면들이었어.
너무 좋은 말씀. 네. 그렇죠.
이 장면이.
그리고 실생활에 너무 도움되는.
실생 우리 진짜 맞아.
네, 그래서 저는 이거 LH가 이걸 잘 받아서 진짜 개혁에 나서야죠.
아.
이게 이제 두 번째 장입니다. 첫 번째 장은 잘 끊었으니까 대통령이 잘 지시했으니까 이
네.
네.
명령을 예를 들어서 지시를 잘 이행해야죠.
그럼 이번에 예를 들어서 지시가 내려갔어요.
네.
그럼 이게 지시 체계 과정은 우리 교수님이 잘 아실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국토부를 통해서 LH로 가는 거예요?
국토부 통해 가지고 이제 LH로 가죠.
그러면 국토부 장관이 LH 불러가지고 이제 실무 작업에 돌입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근데 대통령 지시사항은 바로 이행하는 거죠.
바로 이행을 하는 게 쉽지 않죠.
아, 쉽지 않아 또.
<laughs> 해야 되는데, 네.
해야죠, 해야죠. 근데 지금 LH 사장이 공석이거든요.
쉽지 않아.
네.
그래서 LH 사장을 잘 선정하는 게 일단 저는 첫 번째 실행에 가장 중요해
아,
어.
보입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또 국공유지 문제도 또 있어요. 그죠? 예, 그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수용용으로 할 수 있는 게 지금 민간의 땅값이 워낙 올라가지고 수용을 하더라도 땅값을 많이 줘야 돼가지고 지금 국공유지 문제도 확인을 다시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부동산 문제에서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외국에 비교해서 국공유지가 너무 적어요. 이게 국공유지가 많으면은 국가가 땅을 풀었다 당겼다 하면서 조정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힘들고 이걸 또 하게 되면은 각 부처별로 땅 갖고 있는 국가 재정법 문제도 또 건드려야 돼요. 생각보다 복잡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통령 성격상 이렇게 업무 보고 했어도 국무회의도 계속 진행되니까 지난번에 얘기한 거 어떻게 검토해봤어요?
네. 아, 확인해요. 네, 바로 확인하더라고.
바로 확인할 것 같아요. 예, 요거는 무조건 움직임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그 전세 사기 관련해서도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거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요.
아니요, 아니요.
아, 해야 돼? 왜냐면 오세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예, 왜냐면 한 말씀만 드릴게요.
아, 오세훈하고.
왜냐면 전세 사기는 진짜 중요한 문제입니다.
알았어. 그럼 영상 볼게.
예.
알았어, 울지 마, 울지 마. 네. 전세 사기 관련해 가지고 아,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그 참 뉴스 보도를 꼼꼼히 본다는 게 난 여기서 드러난다고 보는데요. 최근에 경향신문 등이 전세 사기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비판의 보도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보고 말씀하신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전세 사기 약속해놓고 왜 너 약속 안 지켜? 나 욕하더라고요 하면서 시작을 해.
네.
네.
그 장면 보겠습니다.
문제는 사고가 이미 발생한, 전세 사기가 발생한 데에 대한 대책은 뭐예요? 결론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일단 선지급하고 책임지고 정부가 구상하자는 얘기를 입법으로 하자고 그러다가 결국은 그때 당시에 정부가 반대를 했던가 그래서 못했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그거?
지금 현재 그 피해자들 있죠. 보상받는 게 다 편차가 심합니다. 그래서 30% 정도라도 최소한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게.
선보상해달라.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이 지금 논의되고 있고 지금 국회에서 지금 얘기되고 있는 겁니다.
네. 하여튼 그게 친척이 왜 안 되냐고 저한테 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당신이 그래놓고 대통령 되더니 왜 말이 없냐 지금 이렇게 따지는 사람이 많아요.
<laughs> 최근에 나왔거든 보도가.
그거를 그럼 좀 준비를 해가지고요. 별도로 보고를 한번 하든지 한번 하시죠.
예, 대통령님, 이거 정책실하고 당 정책위하고요.
네.
초안 가지고 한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세요. 예. 공식적으로 약속한 건데 약속은 지켜야겠죠.
네. 전세 사기.
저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걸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 민주당은 논의만 합니다.
네.
민주당은 논의만 한다고요. 전세 사기 먼저 선구제 하시고 엄청나게 얘기하고 그런 공청회에도 제가 계속 참여했었어요.
아,
그런데 계속 논의만 해요.
아, 그러셨구나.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똑같이 장관도 논의하고 있대요. 논의만 하면 뭐합니까? 지금 전 재산인 전세금이 떼일로 기어 있고 지금 집값을 나가 있는 사람, 집을 쫓아나간 사람이 막 그렇게 많은데.
인생 끝나 이거는.
그렇습니다. 근데 논의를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 사람한테 얘기하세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제가 알기로 이게 긴급구제 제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제대로 안 되고 있죠.
네.
왜냐하면 법안이 발의가 되고 그런 상황 속에서 통과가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명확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선 구제하고 그 다음에 대책하면 되는데 항상 뭐냐면 논의만 하면서 대책만 하다가 구제는 한참 늦어지고 그러면서 전 재산 아닙니까 사실?
전 재산이야.
그렇죠.
아니 전 재산도 아니야. 미래재산까지 들어가 있어.
맞아.
그렇습니다.
미래재산까지.
예.
그렇습니다. 그런 절박한 상황인데 이걸 자꾸 논의하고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재원을 어떻게 하냐, 그거 잘못 선택한 계약 잘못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하는 거죠.
아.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뭐 민주당 편드는 건 아닙니다. 어떤 세간의 논리들이 작동하냐면 특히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아니 그 개인의 피해를 국가가 다 구제할 수 있는 거 아니다. 그런 식으로 가면은 뭐 국가 재원이 남아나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건설사 부도나고 할 때는 왜 그 국가 재원이 왜 들어가? 맞죠?
맞습니다.
아.
아니 비교 차원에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어떤 일도 있었냐면요. 갭 투자해서 전세금을 통해서 집을 투자해 놨는데 전세 반환금이 모자란다고 그래서 윤석열 때는 어땠냐면 전세 반환 대출도 해줬어요.
그거를 왜 해줘?
와.
그런 나라예요, 대한민국이.
아, 그걸 왜 해줘?
그런데 전세를 사기 맞았는데 그것도 안 해준다고요?
참.
아, 그거를 왜 줘?
아니 내가 갭 투자 해놨는데 전세보증금 껴서 사놨잖아요. 근데 그게 돌려줄 돈이 없는 거예요. 집값이 떨어지니까.
대출을 또 해.
그래서 전세 반환 대출 대줬다고요.
그건 본인 투자, 그러니까 100번 양보해서 좋은 단어로 그건 자기가 투자한 거잖아. 리스크를 안고.
그렇죠.
그런데 전세 사기는 투자가 아니야. 생존이야.
그리고 이건 제도적 문제라고요.
제도의 문제고.
그렇습니다.
그럼 생존의 문제잖아.
그리고 이건 생존의 문제잖아요. 아무리 시장이라고 해도 우리가 그쪽 집 쫓겨나고 길거리에 나와 있는 사람들 외면해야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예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갭 투자하는 사람들은 도와주고 전세 사기에 사는 사람들은 후구제하고 뭐 그거를 또 경매해서 남은 돈으로 뭐 나눠 갖자 뭐 계속 이러고 있다고요.
와. 왜 그래야 되냐고.
그러니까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 발언이 뭐냐면 내가 몰랐습니다. 내가 깜빡했습니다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고 민주당이 책임이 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요것도 이제 뭐 업무보고에서 이야기가 됐으니까 요건 또 빨리 움직이겠군요.
빨리. 그렇습니다.
네, 이게 이제 업무보고 생중계 큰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세훈 얘기는 뭐 운 좋았다라고 네, 가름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